사십삼 인치 UHD 화질의 선명함과 생생함에 매료될 준비가 되셨나요? 이 삼성 비즈니스 티비는 뛰어난 포케이 UHD 해상도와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선명한 영상과 선명한 색감을 자랑하며 에이치디알 기술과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으로 더욱 생생한 화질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세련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어디서든 쉽게 설치하고 이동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스마트 허브와 타이젠 오에스 탑재로 유튜브, 인터넷 활용이 간편하며 스마트뷰와 와이파이 다이렉트 기능으로 화면 공유도 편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수납이 넉넉하고 튼튼하며 품질과 내구성, 사용 편리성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믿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도 혜택가로 부담 없이 구매 가능하며 고객 만족도가 높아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